샤오미 미지아 가정용 스마트 제습기, 전문 수분 흡수 공기 건조기, 오 중 소음 감소, MIHOME 앱, 이엘, 사 점 오 엘, 이십칠만 구천삼백삼십이 원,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가정용 스마트 제습기, 전문 수분 흡수 공기 건조기, 오 중 소음 감소, MIHOME 앱, 이엘, 사 점 오 엘, 이십칠만 구천삼백삼십이 원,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가정용 스마트 제습기, 전문 수분 흡수 공기 건조기, 오 중 소음 감소, MIHOME 앱, 이엘, 사 점 오 엘, 이십칠만 구천삼백삼십이 원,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가정용 스마트 제습기, 전문 수분 흡수 공기 건조기, 오 중 소음 감소, MIHOME 앱, 이엘, 사 점 오 엘, 이십칠만 구천삼백삼십이 원, 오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미지아 가정용 스마트 제습기, 전문 수분